네, 안녕하세요. 기초영어 선생님 타액쌤입니다. 네, 이 영상을 아마 보실 때쯤이면은 이미 엔드게임을 보고 오신 분도 계실지 모를 것 같아요. 네, 영화를 너무 기다리다 예고편을 너무 많이 봐버렸는데 예고편을 보면서 함께 배워볼 만한 좋은 영어 표현이 있어서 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우선은 참고한 트레일러 영상은요. 마블 스튜디오스 어벤져스 엔드게임 official trailer입니다. 네, 영상 함께 보고 오실까요? 오, 어, 네네, 보고 왔죠, 보고 왔죠. 네, 빨라 빨라. 네, 예고편 일 분 삼십사 초에 네, 스티브 로저스, 네, 캡틴 아메리카죠. 이렇게 말을 합니다.
We will. Whatever it takes.
그 뒤로 클린트도,
Whatever it takes.
그리고 나타샤도,
Whatever it takes.
네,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토니 스타크도 이렇게 말하죠.
Whatever it takes.
네, 뭔가 의미심장하고 되게 비장한 마음으로 얘기를 했는데요. 네, 바로 대망의 십일 주년, 네, 마블의 총 영화를 집대성하는 가장 어, 마침표가 되는 작품이 바로 엔드게임인데 이 영화의 주제를 가장 잘 보여주고 있는 대사인 것 같아요. 바로 희생입니다.
Whatever it takes. Whatever it takes.
Whatever it takes.
Whatever it takes.
Whatever it takes는 무슨 댓가를 치루더라도 반드시 하겠다. 뭐 특히 굉장히 어려운 고난이나 아니면 엄청난 시간이나 뭐 다양한 어떤 장애물들이 있더라도 그걸 반드시 해내겠다는 것을 의미할 때 사용하는 표현인데요. 미드나 아니면 영화 혹은 뭐 팝송들을 들을 때 가끔씩 이 말을 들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좋아하는 노래를 한 편 소개해드리자면은 Imagine Dragons의 똑같은 어, 노래 제목인데요. Whatever It Takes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네, 한번 Imagine Dragons의 Whatever It Takes 같이 뮤직비디오 잠깐만 보고 올까요? 네, 노래 가사에서 굉장히 인상적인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Whip, whip, run me like a racehorse. I do whatever it takes 라는 노래 가사가 있습니다. Whip는 채찍으로 뭔가 뗄 때 내는 소리예요. 한국에 뭐 그러니까 찰싹 같은 소리인데 경주마가 달릴 때 엉덩이를 막 그, 그 뭐 채찍으로 엄청나게 맞잖아요. 그쵸? 네, 자기가 만약에 top level에 도달할 수 있다면은 그러한 고통, 고뇌 같은 거를 기꺼이 봐드리겠다는 어, Imagine Dragons의 그런 삶의 태도나 아니면은 정신을 엿볼 수 있는 가사인 것 같습니다. 네, 어벤져스 엔드게임은 지난 인피니티 워에서 정확하게 오십 퍼센트 확률로 모든 사람들이 죽었죠. 네, 남아있는 어벤져스의 원년 멤버들이 어, 총 공격을 네, 타노스한테 감행을 해서 아마 전편에서 죽었던 많은 영웅들이 돌아옴과 동시에 이미 예정되어 있는 얘기로는 캡틴 아메리카 그리고 아이언맨 이 두 캐릭터가 이제 마블 유니버스에서 은퇴를, 공식적으로는 이게 마지막 편 등장이라는 어, 얘기가 있었습니다. 과연 마블 유니버스에 지탱했던 두 가지 기둥이었던 캡틴 아메리카 그리고 아이언맨이 어떠한 희생을 치러서 남아있는 모든 인구들 그리고 동료들인 히어로들을 다시 생환시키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기대를 갖고 지켜봐야 되는 영화임에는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과연 그들이 외치는 Whatever it takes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네, 극장 가서 직접 확인해 보시고요. 네, 탄핵쌤도 네, 바로 수요일 날 밤에 어, 확인하고 네, 또 다른 엔드게임 영화의 뭐 감상 후기나 아니면은 같이 배울 만한 영어 다른 표현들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는 아마 어벤져스 이야기로 네, 한껏 풍성하지 않을까 싶네요. 네, 지금까지 탄핵쌤이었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Whatever it takes.